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늘푸른 금다육입니다. 보시는 이 아이는 온종 멀게인 금인데요. 적심을 하고 나서 이렇게 자구가 나왔습니다. 근데 자구가 자라면서 아주 붉게 너무 이쁘게 이렇게 곱게 물들어 가고 있습니다. 이 아이 보시고 힐링 되시기 바랍니다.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 올린 영상은 금을 처음으로 시작하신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올린 아이들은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마릴린 금에서 나온 마릴린 금 무지입니다. 수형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잎성이 아주 두툼하고요. 밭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환엽이고요. 마릴린 금무지. 이 아이도 대품으로 키우시면 참 멋집니다. 첫 번째 아이 삼십구 번 마릴린 금무지입니다. 이 아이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그리고 제가 삼십구 번 마릴린 금무지와 또 마리아 철화금 이쁜 아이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계속 자라고 있어요. 아주 이쁘게 색감 너무 금과 녹이 이렇게 아주 균형 있게 아주 예쁘게 복륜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 하나만 해도 만 원 되지 않겠어요? 이렇게 이쁜 아이 마릴린 금무지와 같이 보내드립니다. 이런 아이는 포를 떠서 생얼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반대쪽 모습 보여드립니다. 네, 뒤쪽에도 이렇게 있고요. 계속 자라가지고 또 옆모습 층수도 이렇게 좋습니다. 마리아 철화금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사이즈 가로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보시는 이 아이도 마리아 금 철화했는데요. 밑에 잎장 보이시나요? 이렇게 철화했습니다. 그런데 포를 떠서 중앙 쪽에 보면은 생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
이게 포를 뜨면 쌩얼이 한 개만 나온 게 아니라 왼쪽에도 나오고 이렇게 여러 개 이게 쌩얼로 나옵니다. 또 이렇게 오른쪽에도 이렇게. 그래서 마리아 철화금을 이번 기회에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조금 큰 다음에 아니면 지금 아이들 받으셔가지고 포를 떠서 이렇게 쌩얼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사십 번 몰개인 금무지입니다. 무지이지만 이렇게 예쁩니다. 수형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 아이도 너무 이쁩니다. 층수 적심 사이즈고요. 잎성도 도톰하고 한엽으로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. 반대쪽 모습 보여드립니다. 생장점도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손톱이 살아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도 좋습니다. 사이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 아이도 몰개인 금인데요. 모주가 이렇게 아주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 있습니다. 그런데 자구는 보이는 것처럼 무지로 나옵니다. 금을 키우다 보면 적심하고 나면 예쁜 복륜금도 나오지만 이렇게 금무지도 나옵니다. 이 아이 보시고 참고하시라고 제가 영상에 올려봅니다. 사십 번 몰개인 금무지와 같이 갈 아이 마리아 철화금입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금과 녹이 복륜으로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녹이 아주 많지도 않고 또 금이 아주 많지도 않고 이렇게 금과 녹이 골고루 잘 들어 있습니다. 층수 보여드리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엮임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몰개인 금무지와 예쁜 마리아 철화금 같이 만원에 보내드립니다. 사십일 번 안동먼디 금무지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무지라고 할 수 없는 게 이쪽 자 되는 쪽에 이쪽하고 또 이쪽 중앙 쪽 이렇게 보면 살짝 살짝씩 금을 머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수형이 아주 이쁘고요. 그리고 층수도 좋고요. 적심 사이즈고요.
반대쪽 모습도 이렇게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도 좋은데요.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사십일 번 안동먼디와 또 마리아 철화금 보여드립니다. 이 아이는 잎장 하나하나가 완전히 한엽은 아니지만 잎성 자체가 넓직넓직합니다. 어, 색감도 아주 이쁘고요. 반대쪽 모습 보여드립니다. 지인들이 저희 밭에 마리아 철화금 보고 마리아 철화금이 이렇게 다 이쁘다고 말씀들 하셔요. 이 아이도 이렇게 금이 잘 머금고 있고요. 엮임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안동먼디와 마리아 철화금 두 개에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사십이 번 레오파드입니다. 이 아이도 금이 약합니다. 그런데 이 아이는 자구가 여러 개 있어요. 반대쪽의 모습 보면은 네, 여기도 있고요. 근데 레오파드는 키워보니까 후발성으로 금을 물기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뿌리 쪽에 또 자구 하나가 나옵니다. 금을 머금지 않고 있지만 이렇게 자구가 세 개씩이나 있습니다. 레오파드입니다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전체 모주 잎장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이고요. 자구 하나는 사 센티미터입니다. 두 번째 아이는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레오파드 이렇게 삼두 마리아 철화금과 같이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레오파드와 같이 갈 아이 사십이 번 마리아 철화금입니다. 이 아이 잎장 하나하나가 이렇게 오동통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커서 삼 등분을 해도 적심 가능한 사이즈입니다. 반대쪽 모습도 보여드립니다. 네, 층수 좋아가지고 포를 떠셔도 됩니다. 철화금은 번식하기 아주 좋습니다. 엮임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사십이 번 레오파드 금무지와 마리아 철화금 같이 두 개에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십삼 번 홍등입니다. 근데 이 아이는 한 가지 색이 아니고 이렇게 두 가지 색을 품고 있습니다. 홍등의 특징을 잘 살리고 있는 아이고요. 붉은색과 이렇게 또 약간 연한 녹색도 같이 이렇게 두 가지 색을 품고 있습니다.
충수 보시고요. 반대쪽 모습 보여드립니다. 홍둥 사이즈 보겠습니다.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제가 또 홍둥과 같이 보낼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. 레드 와인 금 무지에서 나온 레드 와인입니다. 아주 작고 귀여운 사이즈입니다. 아주 붉게 손톱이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적심해서 뿌리가 없습니다. 뿌리 쪽은 깨끗하게 이렇게 적심이 되었고요. 이 아이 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조금 전에 보여드린 레드 와인 금 무지인데요. 이 아이가 친모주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레드 와인 사이즈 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홍둥과 사십삼 번 레드 와인 같이 세트로 만원에 보내드립니다. 사십사 번 가야금입니다. 이 아이 쌩얼이고요. 속입장에도 이렇게 보면 금을 머금고 있습니다. 수형 전체적으로 이쁘고요. 반대쪽 모습입니다. 충수 보시고요. 군데군데 이렇게 금을 머금고 있습니다. 가야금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사십사 번 가야금과 제가 또 같이 보낼 아이, 이 아이는 호피 마리아 금입니다. 이 아이도 적심해서 뿌리가 없습니다. 요즘에는 날씨가 이제 조금씩 많이 풀렸잖아요. 그래서 적심해도 뿌리가 나오는데 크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삼 주에서 오 주 정도 되면 뿌리가 나옵니다. 호피 마리아 금 이렇게 속입장에 금을 머금고 있습니다. 호피 마리아 금 사이즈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가야금과 호피 마리아 금 두 개 아이를 만원에 보내드립니다. 사십오 번 콩 마리아 금 철화입니다. 금과 녹이 골고루 잘 들어 있습니다. 뒤쪽에도 이렇게 이어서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경계선이 있어서 적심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충수 보시고요.
생장점 보여드립니다. 모든 잎장이 다 금과 녹이 잘 들어 있습니다. 엮임 사이즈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가로 사이즈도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콩 마리아 금과 같이 갈 아이, 이 아이는 블랙간츠 금에서 나온 블랙간츠 금무지입니다. 근데 이 아이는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수형도 이렇게 아주 이쁘고요. 색감도 먼디 마냥 이렇게 아주 예쁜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도 좋습니다. 블랙간츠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층수도 이렇게 좋습니다. 콩 마리아와 블랙간츠 두 개 아이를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한 개도 만 원 이상인데요. 제가 금을 처음으로 시작하신 분들 위해서 제가 아주 저렴하게 원 플러스 원으로 이렇게 만 원에 드립니다. 사십육 번 꽃눈 마리아 금철화입니다. 이 아이는 잎장이 도톰하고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. 그리고 꽃눈의 특징은 그 펄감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층수 보여드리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가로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이고요. 엮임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꽃눈과 같이 갈 몰개인 금종자입니다. 몰개인데요. 이 아이 아주 그냥 오동통하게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. 밭에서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, 몰개인 금무지입니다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꽃눈하고 몰개인 두 개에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사십칠 번 챌린저 스토리 금입니다. 이 아이 속 잎장에 이렇게 보시면 하얗게 금으로 이렇게 덮여 있습니다. 챌린저 스토리 금의 특징입니다. 언뜻 보면 레인보우와 이렇게 색감이 비슷합니다. 근데 잎성은 레인보우가 다르고요. 반대쪽도 보시고요.
이 아이는 제가 키워보니까 번식이 참 잘 됩니다. 층수 보여드리고요. 챌린저 스토리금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챌린저 스토리와 같이 갈 아이, 이 아이는 긴잎 적성입니다. 이 아이는 뿌리 활착해서 자라는 중에 있고요. 손톱이 아주 이쁩니다. 속잎장 보여드리고요. 긴잎 적성 사이즈 보겠습니다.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챌린저 스토리와 긴잎 적성 만원에 보내드립니다. 사십팔 번 스타보스 금입니다. 이 아이는 잎장이 동글동글한 게 환엽입니다. 속에도 이렇게 금을 머금고 있습니다. 반대쪽과 층수 모습 보여드리고요. 스타보스는 잎장이 좀 얍상한데 이 아이는 좀 두툼합니다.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와이즈 마리아 A타입 무지입니다. 층수 보시고요. 반대쪽 모습 보여드립니다. 와이즈 마리아금 A타입인데요. 그 아이에서 나온 무지입니다. 밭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. 와이즈 마리아 A타입 사이즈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스타보스 금과 와이즈 마리아 A타입 두 개 아이 만원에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. 조금 전에 와이즈 마리아 A타입 금무지를 보여드렸는데요. 이 아이는 와이즈 마리아 A타입 금입니다. 너무 이쁘지요? 이 아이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 웃음만 가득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